이, 저희, 저 등산가 아저씨는 이제 또 어떤 포켓몬을 꺼내려나? 토게키스? 갑자기 분위기 토게키스. 와, 신속. 와, 지금 자속으로 쓰는 신속이라니.
안 돼!
와, 몸저림. 미치겠다.
야!
아니.
궁극기 충전 중일세.
아, 불새 뭔데? 아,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안 돼요.
망둥이가 나가야 되는데.
살려주세요. 먼치 나가신다.
잘 가야. 백호야, 잘 가.
내가 좀 심하게 다친 것 같군.
아, 미치겠다. <laughs> 로켓단님이시다. 에스에스 거라고 농담하지 마. 했다 해놨어. 결국엔 로켓단 조무래기. 강즙 아저씨. 맛있는 꼬리를. 이때 당시에 밈이었죠. 이제 그 야돈의 꼬리에 관련해서 얘기가 정말 많았는데 이때, 이때 딱 해가지고 못해도 칠 세대까지는 야돈의 꼬리에 대한 밈이 진짜 많았을 거예요. 근데 정작 야돈의 꼬리 그 팔 세대에서 카레 재료로 나오고 나서 얘기가 쏙 들어갔지 진짜. 그냥 맛이 있었을 뿐인 요리 재료였다니 하면서 이제 자, 또도가스와 아보에서 벗어난 로켓단의 포켓몬 한번 볼까? 노 강하다. 잠깐만, 누오 강하다. 타입이 좀 강하다. 리프 블레이드 언제 배우려나? 빨리 배웠으면 좋겠다. 나는 로켓단에서 제일 냉혹하다고 불리는 남자. 우리 일을 방해하도록 그냥 놔두지 않겠습니다. 과연 이 로켓단 간부는 어떤 포켓몬을 가지고 있을까요? 헤이검이네요. 세상에나. 어울리긴 한다. 어, 어울리긴 하네. 와, 질퍽이. 아, 이거, 이건 진짜 어울린다. 어, 그래도 간부라고 로켓단에 어울리는 포켓몬을 들고 있네요.
음. 너도밤나무 숲을 한번 돌긴 해야 할 것 같은데, 그러면은 너도밤나무 숲을 돌면은 다시 은동이랑 싸우게 돼요. 그러니까 은동이의 멤버가 뭔지 좀 궁금하긴 하니까 은동이랑 한번 배틀 한번 해보죠. 뿔충이 과연 유지가 될까? 나 그게 제일 궁금한데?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 로켓단이 부활했다는 게 정말이냐? 뭐 네가 쓰러뜨렸다고? 거짓말하지 마라. 그렇게 정말이라면 그 실력을 나한테 보여봐라. 내 다음 뿔충이 트레이너. 포켓몬이 세 마리로 늘었는데 뿔충이 그대로 <laughs> 진화 안 시키니? 야, 너 진화 안 시키니? 뿔충인데. <laughs> 뿔충이 딱충이 안 됐는데?
정말 일하깁니까?
세상에. <laughs> 어, 노공룡이야. 저기 그 마을 앞에 잡아나 보다. 거기 그 모다피 거기 가, 모다피 거기서 잡아나 보네. 거기 소곤룡 있었으니까. 저 뿔충이는 계속 유지, 유지가 되는 건가? 이 다음에 그럼 딱충이로 올려나? 앞으로 몇 번 정도 배틀을 하긴 할 텐데. 야, 그래도 실버가 저 멤버로 배틀하니까 뭔가 굉장히 시-, 신선하다. 여러 의미로 신선하다. 제 스타팅이 뿔충인 게 좀 여전히 마음에 좀 걸리긴 하는데, 그러니까 그 뿔충이 좀 어떻게 하면 되죠? <laughs> 어떻게 해야지? 어, 이런 놈한테 진다는 게 말이 안 돼! 막 이런 <laughs> 이런 대사가 딱 어울리는데. 라이벌 은동과의 배틀에서 이겼다. 쓸모없는 포켓몬이군. 잘 들어. 네가 이긴 건 내 포켓몬이 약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뿔충이를 왜 쓰는 거야? 약한 녀석 싫다면서 뿔충이 꾸-, 꿋꿋하게 쓰고 있는 저 클래스. 여러 의미로 대단해요. 자, 벌레 포켓몬에 대한 건 누구든 지지 않고 벌레 포켓몬 연구 훌륭한 박사님이 될 거고, 내 연구 성과를 보여줄게 하면서 호일이 꺼내는 것은 어떤 포켓몬을 꺼낼까요? 자, 그렇게 호일이 꺼내는 것은 골벳입니다.
안녕하시오.
그러니까 연구 결과가 난 거야. 벌레 포켓몬은 약하다는 것을, 벌레 포켓몬은 쓸 수 없다라는 것을 이제 증명하는 거죠. 이제 벌레 포켓몬 쓰기엔 너무 약했다. 그래서 벌레 포켓몬에 대한 내 연구는 벌레 포켓몬을 쓰지 않는 것이다 라는 걸 이제 결과를 낸 거죠. 이제 힐리아로 바꾸자. 다행히도 독 비행이니까 아, 염동력으로 그래도 치면은 치면은 오,
야.
이거 잡았다. 킬리아가 기본적으로 몸빵이 약해서. 어, 또 주벳이야. <laughs> 야, 너 솔직히 말해. 너 그냥 독, 너 그냥 독타입까지 하고 싶은 거지? 아니, 독비행만 둘이야 지금. 그냥 네가 비상할래? 아, 그래도 주벳 정도면, 어, 주벳은 위험한 기술 없으니까. 차미드. 마지막 한 마리가 되어도 벌레 포켓몬은 끈질기지? 네가 벌레라는 뜻은 아니지 설마. 그러니까 그건가? 독벌레 타입, 독벌레 타입, 물벌레 타입? 최후의 벌레라는, 최후의 벌레라는 나 자신이 벌레. 아, 단단하긴 단단하다. 이게 풀타입 기술이, 풀타입 기술이 물리가 없어서 지금 얘가 가지찌르기라던가 뭐 그런 거라도 보면 좋겠는데, 가지찌르기는 팔 세대에 추가된 기술이라서 이거 턴 좀 먹겠구만. 차미드가 상당히 단단한데 이거. 오케이, 급소 좋아. 내 연구는 아직 멀었어. 이미 종결 난 거 같은데? 얘 연구는 이 벌레 포켓몬을 포기한 시점부터 이미 종결이 난 거 같은데요? 벌레 포켓몬으로 썼지만 아무튼 인섹트 배지를 주는 친구. 이거는 번개, 불대문자, 눈보라, 파괴광선, 솔라빔. 이거는 기합구슬. 불대문자도 좋긴 한데 불대문자 너무 잘 빗나가가지고, 아, 빗나가는 기술은 취향이 아니란 말이야. 일단 번개만 가져갑시다. 그 불대문자, 불중문자, 불소문자 애니메이션 나온 줄 알아요? 나온 줄 아세요? 어, 그 이제 리자몽이 이제 불대문자를 하늘 그 불, 이제 그 불대문자를 쏘았고, 이제 그 그걸 상대하던 상대 포켓몬이 그걸 하늘로 쳐서 올려보냈는데 불대문자가 어 대중소 하면서 그대로 사라져버림. 이제 무인편에 나왔던 장면이에요. 이게 성도 때 얘긴지 오렌지리그 때 얘긴지 관동 때 얘긴지까지는 내가 그게 기억은 안 나는데 일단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이제 그 저장은 의미 없이 그냥 쭉 갑시다. 나 엄청 강하다고. 저 말은 사실이었지. 엄청 강했었지. <laughs> 내가 캔크 어떻게 나와. 주주 노멀 타입 아니. 근데 물 타입이 바꾸긴 해야 됨. 얼음 물이었나? 얼음 물이라 가지고 바꾸긴 해야 돼. 아, 얼음뭉치 버텨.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얼어붙은 바람. 스피드가 떨어졌지만 정광석 하겠어요.
안 돼.
괜찮은데 왜 저 혼자 선착을 쓰세요? 왜?
버텨. 어, 오케이. 글레이시아? 야, 갑자기 레벨이 십구로 푹 뛴다니까? 근데 글레이시아? 음, 네, 격투 불약점이네요. 그 랜더마이저에서는 꼭두는 최강이 아니다 결론이 나왔습니다. 근데 얼어붙은 바람 저거 좀 킹받네. 저거 똑똑 떨고 있는 거.
뭐지?
아, 진짜 그래도 너무해. <laughs> 얘가요 이렇게 우는데 그 원작에서 이렇게 울잖아요. 그럼 이제 딱 오면은 얘가 와가지고 울음을 있을 테니까 매, 지면 매번 운단다 이러잖아요. 이러고 딱 간단 말이야. 근데 원작에서는 이거 그냥 나가, 그냥 이걸 나갈 수 있었어. 그냥 무시하고 갈 수 있었는데 하트골드에서는 다시 말을 걸지 않으면 나갈 수 없도록 바꿔가지고 어, 무슨 일이 있어도 일단 말을 걸도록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잊어버리고 그냥 축 나가버려가지고 한참 헤매는 사람이 많다는 거지. 자, 얘는 어떤 포켓몬인지 한번 볼까요? 자, 이상한 나무가 덤벼들었는데 과연 정체는 파라섹트였다. 이 무슨 <laughs> 얘가 이브이를 여기서 줬던 걸로 기억해. 이브이가 굉장히 희귀 포켓몬으로서 이제 사람들이 그렇게 봤었는데, 그래서 이브이 딱 봤을 때 그때는 교배가 없었으니까 누구로 진화시킬 것인가, 어, 어떤 돌로 얘를 진화시킬 것인가 굉장히 말이 많았던 걸로 기억해요. 물론 대다수는 주피시 썬더를 꼽았지. 자, 이브이를 맡아주렴. 자, 과연 이 이브이는 왜? 그 진화했는데? 지, 진화했는데요? <laughs> 아니, 이걸 유일하고 진화해버린다고? 여, 여. 그런 짜증스러운 춤 추고 있지 말고 훌라 댄스나 보달라고. <laughs> 얘 잡으면 파도타기였을 거예요. 날 방해할 생각이냐? 자, 로켓단. 이
다 부숴버리겠어.
아니, 야, 아니, <laughs> 뭔 자신감이야. <laughs> 아니, 뭔 자신감이야. <laughs> 여기 튀어오르기를 뭘 하려고. <laughs> 난 나, 단지 나쁜 녀석일 뿐이잖아. 그냥 배짱은 대단하네요. 자, 자, 보이지 않은 것도 보이게 되었고, 수행을 했고, 그래서 고스트 타입 관장은 안농을 쓴다. 아, 그래도 에스퍼네. 저 잠재 파워도 지금 이제 안농 전용기로 바뀐 기술이죠. 사실상 존재하지 않는 기술이 안농이 안 나오면. 사라진 고스트. 절비반환. 모래두지. 아, 파졌다, 파졌다, 파졌다. 얘, 얘가 팬텀 포지션인가? 세비퍼? 얘도 약간 꼭두 같은 느낌이야. 원작에선 강했는데 일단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남은 지역은 다음에 이어서 하는 걸로 하도록 하죠.